여러분, 스도쿠를 아시나요? 스도쿠는 숫자를 통해 퍼즐을 푸는 논리력 게임의 종류입니다. 보통은 그림과 같은 9 곱하기 9의 스도쿠를 많이 즐기는데 규칙에 맞게 숫자를 추리해 빈칸을 채워가는 퍼즐입니다. 쉬운 설명을 위해 정답지를 통해 규칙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로줄을 살펴보면 총 9칸으로 1에서부터 9까지의 숫자가 빠짐없이 들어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세로줄을 살펴볼까요? 역시 1에서부터 9의 숫자가 빠짐없이 들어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꺼운 선으로 네모칸이 그려져 있죠? 여기에는 어떤 규칙이 있을까요? 맞아요. 역시 1에서부터 9의 숫자가 빠짐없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규칙은 알겠는데 이 스도쿠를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까요? 간단한 설명을 위해 6 곱하기 6 스도쿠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부터 6의 숫자가 있어야 하는 네모칸을 살펴볼까요? 어떤 숫자가 빠져 있나요? 네, 맞습니다. 1, 2, 3이 있으니 4, 5, 6이 빠진 숫자입니다. 이제 가로줄과 세로줄을 살펴보며 힌트를 얻어봅시다. 오른쪽 끝 세로줄을 살펴보니 5가 이미 있습니다. 같은 줄에는 5가 한 번밖에 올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5는 왼쪽 윗부분에 와야 합니다. 이제 이미 5개가 있는 곳을 살펴보며 마지막 숫자를 찾아봅시다. 여기는 1, 2, 3, 4, 5까지 있으니 마지막 빈칸은 무엇이 나와야 될까요? 맞습니다. 바로 6이 나와야겠죠? 이제 또 다른 힌트를 찾아서 반복해 볼까요? 스도쿠는 크기에 따라 4 곱하기 4, 6 곱하기 6, 9 곱하기 9 스도쿠가 있으며 스도쿠는 모양에 따라 직소 스도쿠, 대각선 스도쿠 등이 있습니다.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풀면서 감각을 익힌 뒤에 점점 난이도를 높여서 어려운 스도쿠에 도전해보세요. 여러분의 논리력이 쑥쑥 자라날 거예요.